펴서
아, 지훈아.
아, 야!
지훈아, 우리 담배는 끊자.
그니까 뭐 안 펴, 넌 더.
아, 아니에요.
너 말보로야?
아,
말보르가 뭐예요?
말보로 가는 거야. 아, 재미없어 씨. 자, 57쪽. 아, 57쪽 말고 그 앞에 55쪽 질문. 너 왜 채점 안 돼 있어?
56쪽부터 멈췄어.
아, 55쪽. 아, 그것만 하면 돼. 왜 이렇게 다. 자, 질문. 55쪽.
1번.
1번.
와.
이 서술형이 안 되는구나. 뭐라고 써야 돼?
We stop playing games.
저걸 잘했네. 그 다음 또 다. 1번 다.
I give up climbing the mountain.
그런데 봐봐. 1번에 1번 봐. 이게 잘못됐지. 너도 틀렸네, 이 새끼야.
왜요?
멈췄다잖아. 야, 나와. 따라하세요. 같이. 손 이렇게. 멈추었다. 엿.
멈추었다.
나한테 하지 마. 뒤로 해. 엿.
엿.
들어가면 과거입니다.
과거.
알았죠? 나한테 하지 마, 이 쌍.
과거.
잘했어.
과거.
엿 들어가면 과거야. 알았죠?
네.
엿 들어가면 과거다잉.
엿 들어가요.
예.
과거.
하지 마.
왜요?
너한테 하라고.
여신.
그렇지. 저 오빠한테 하세요. 그죠?
오,
멈췄다잖아. 그럼 stop이 아니라 stopped야, d. 조용. Stopped야, stopped. 알았죠? 2번 봐. 포기했다잖아. 포기하였다. 엿, 엿, 엿이야 뭐야?
Gave up. 엿.
Gave up 이잖아.
했다.
엿.
또.
엿.
근데 2번에 1번 봐. 느껴진다지. 어?
네.
짠맛이 난다지. 그럼 다 현재로 써야 한다고. 이해돼?
네.
예.
아, 진짜. 3번에 2번 봐. 피아노를 쳤다잖아. 쳤다.
쳤다.
새끼다.
쳤다.
엿.
이건 잘 써.
엿.
일로 와. 맞아.
엿, 엿, 엿.
이건 맞아. 손바닥 대. 너 이거 맞아야 돼. 오.
오, 소리 나.
소리가 찰진데? 손바닥에서 살이 많이 찌셨나봐. 나 아무리 쳐도 이런 소리 안 나거든?
손바닥이요?
근데 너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
아니, 아니.
손바닥에 살이 많이 찌셨나 봐.
예전에 저
선생님이 세게 치시길래.
나 지금 세게 때렸는데? 일로 와봐.
오.
자, 몇 번? 몇 번 빨리.
다음 장.
다음 장. 몇 쪽? 몇 쪽이야? 질문.
56이요.
57 질문. 56, 57.
1번. 57쪽에 1번.
1번 볼게요. It is very popular 써야지.
파편.
Cheap하고 맛있으면 너 몇 번 썼는데?
2번.
아, fresh 죽여버려. 야, 레스토랑이 어떻게 fresh하지?
그러니까 레스토랑이 약간 좀 그러니까.
So it is very, 아, 근데 so는 그래서란 뜻이야. 그래서 그것은 fresh하다.
그래서
이게 왜냐하면이면 되거든.
또
네.
단공 여러분 지금 채점하세요. 지금 채점 좀 갖고 와. 한 명만 가.
와, 쌤이 때린 데가 너무 아파요. 누워 올랐는데요.
야, 집중. 57 질문.
아,
58 질문. 59 질문. 60 질문.
23, 3,
20. 3번 뭐라 썼어? 23에 뭐?
2번에 sounds라 썼어.
저도요.
둘 다 엿 드세요.
아,
뭐지? 아!
엿 드세요.
Did.
Sounded 써야 돼. 둘 다 엿 드세요.
네.
알았죠? 또
예.
24번에 1번.
네? 어.
뭐라 썼는데?
It weather in Thailand is very hot.
미쳤나봐. It is very hot in Thailand 있어야지. It is very hot in Thailand. It이 weather이다. 어?
네.
비인칭 주어.
It weather 안 돼.
네.
It is very hot in Thailand. 알았죠?
네.
또 대답은 정말 잘해. 61쪽. 넌 다 맞았어?
하나.
미쳤다.
그 다음 62, 63,
11번.
11번 볼게요.
11번.
자, 틀린 거 B 봐봐. 뭐가 틀렸어?
Finished는 아무치.
그 다음에 C 봐봐. 이거 모르면 딱이 맞아야 돼.
이형식 동사니까 동사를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있어, 찾아. 단곡 중3 있어. 빨리 찾아. 너 가져갔냐 혹시?
아니요.
야, 현모 같이 가서 찾아. 그 다음 또 몇 번? 몇 번? 넘기세요. 64 질문.
21번이요.
21번. 뭐라 썼어?
How about running hula?
How about
Learning hula.
running hula? Run 훌라가 뭔데?
춤.
아, learning 배우는 거.
Learning.
근데 네 글자로 쓰라는데.
네 글자잖아요.
How about this 하면 되죠.
How about learning hula?
How about
How about learning hula?
그거 괜찮아. How about learning hula 괜찮아.
아, 괜찮아요. 맞는 걸로 해도 돼요?
How about this 하죠.
How about this hula. 또
22번.
12?
22번.
22. 어법상 틀린 건데 너가 한번 찾아봐. 거기 맨 마지막에 taste 보여?
이형식 동사.
그래서 뭐?
아, 그러네요.
동사 쓰면 안 되죠? 그래서 문제 많이 풀어가야 돼. 알았죠?
네.
또
오케이.
끝. 됐죠?
네.
됐죠? 자, 지금 시험 다 본 사람 손 들어. 다 봤죠? 너는 그러면 봐봐. 분홍색 책 꺼내.
다음 주에 언제 와?
다음 주 월요일 4시 20분.
4시 20분.
선생님 쉬는 시간 없어요?
있어.
나이스.
어? 이름 이거 안 했다. 씨.
에?
110부터 117까지 숙제입니다. 110부터 117까지. 넌 지금 풀어.
무슨 색이야?
빨간색.
빨간색 110.
다 풀면 갈 수 있어요?
네?
110부터 117 채점까지.
채점하고 다 고치면요?
오늘 이거 채점까지 해야 돼.
아,
고치는 건요?
고쳐야지 당연히.
이거 오늘 꼭 해야 되는 거예요?
110부터 117까지. 너는 저거 위주로 먼저 해.
이거 오늘 풀고 채점하면 저 숙제가 없는 거예요?
넌 숙제 없어.
어법상 어색한 게 너무 힘들어요. 나머지와 다른 하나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너네가 보는 시험 중 이번 시험이 제일 쉽다.
아, 그래요?
당연하지. 니네 이번 시험 좀 어렵고. 아니 너 뭐해?
쌤, 저희
너
왜요?
시험 문제가 영어로 나온대요.
저거부터 해야지.